날 공격하면 오면 안 되게! 칭칭칭칭. <laughs> 안녕하세요, 꼬꼬스토이입니다. 오늘은 공룡과 로봇 공룡이 한번 싸워볼 건데요. 과연 누가 이길까요? 두근두근두근 한번 싸워볼게요. 얘는 공룡팀의 브라키오사우루스, 그리고 얘는 공룡팀의 티라노사우루스. 얘는 파라사우롤로푸스. 초음파! 얘는 트리케라톱스. 그리고 얘는 스테고사우루스. 골판 땅땅. 얘는 제가 익룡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프테라노돈입니다. 3초 안에 죽는. 엄청 커요. 근데 얘 실제로 여기서만 완전 조그말 뿐이지. 그리고 얘는 로봇 공룡팀의 브라키오사우루스. 얘랑 너무 덩치가 좀 차이나지 않아요? 똑같은 브라키오사우루스인데? 역시 로봇이라 그런지 로봇 브라키오사우루스가 더 크네요. 그리고 얘도 차이나요. 차이 엄청나죠? 한 2배? 야! 죽었어요. 벌써부터 죽나? 그 다음엔 여기 있는 스테고사우루스! 얘도 산불 트리케라톱스! 드릴까지 있는 트리케라톱스. 사기죠. 그리고 얘는 너무 많이 차이가 나는 프테라노돈! 엄청 멋져요. 진짜 엄청 멋져. 얘랑 너무 차이가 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배. 총 7배. 이제부터 싸움 시작. 일단은 먼저 이렇게 3대장들이 한번 싸워볼게요.
처음부터 변신! 삥! 둘! 헬멧 소환! 띵띵띵띵띵! 붐! 로켓 발사! 팅! 까바티라! 징 트리케라톱스! 아니, 메달이 없어! 야, 브리키야. 너가 있지? 그러니까 얘를 딱 이렇게 소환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거 딱 눌러주고, 이렇게 해주면, 딱 트리케라톱스랑 이렇게 스테고사우루스의 메달이 옵니다. 이렇게 한번 딱 눌러주고, 한번 딱 눌러주면 이게 그냥 상태가 되죠. 아까는 충전 상태였어요. 이렇게 되면 딱 드릴? 그래, 거기서 딱 이걸 눌러주면 이거 나오죠? 그리고 얘 과정에서는 일단 칼이 있어요. 칼. 이렇게 해서 칼은 엄청 쉬워요. 근데 별로 안 좋아요. <laughs> 아니, 파워레인저에서는 좋겠죠. 여기서는 안 좋아요. 이렇게 딱 꽂아주고 딱 칼이 와줘서 딱 약간 꽂아줘요. 그리고 여기서 딱 로켓이 와서 해서 마지막에 여기에 이렇게 딱 달아주면 되죠. 완성! 띵띵띵띵띵 붐! 빵! 아! 드릴 트리플 징! 내가 도와줄게! 산불! 일단 가운데를 노리는 게 좋을 거야. 예! 골판! 붐! 붐! 꽤 세군. 이럴 수가. 핑! 공격이다. 로켓 공격! 원래 없는 거지만. 붕! 삥! 빵! 버리다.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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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윙! 윙! 이렇게 한번 맞히고 광역 데미지를 주고, 감히 나한테 도전해? 이 팔로 이렇게 딱 공격했을 때 잡아주기. 아니, 그리고 드릴로 똥꼬를 죽었다고 한다. 티라노사우루스 죽음. 근데 엄마 거미 무거워. 붐! <laughs> 티라노킹보다 큰. 엄청 큰데? 티라노킹보다 커요. <laughs> 아! 에잉, 칼로 찌르기! 에잉, 싱! 야, 장난 아니야? 간지럽다. <laughs> 무섭다, 무섭다. 어쩔 수 없이 이걸 좀 꽂아주고 드릴 카로텍 칭! 싱 해주고 드릴로 이빨을 이빨이 없으면 무슨 소용이야? 물어뜯을 수가 없는데. 내가 이겼군. 로켓 발사! 팅! 사람의 총. 나의 총. 총은 다시 돌아갔다. 밍치키 밍치키 밍치키. 야, 치명타 fireball. 빵! 빵! 안돼, 헬멧이. 헬멧 로켓 부스터. 뻥! 칭! 헬멧 없으면 얘 완전 못생겼어요. 헬멧이 간지내서 그렇지 헬멧 없으면 완전 대머리고 엄청 못생겼어요. 나 이게 헬멧이 와줘야지. 헬멧이 진짜 멋져요. 이게 사기예요 이게. 여삥! 헬멧 쓰니까 금방 멋져지죠. 드릴 어택! 안 돼, 안 돼, 안 돼. Fire breath! 안 돼. 이거 물 어떻게? 팅! 팅, 팅, 안 돼. 치, 치, 치. 치키, 치키, 치키. 트리케라톱스 아웃. 팅, 다이노셀이 브라키오의 등으로 간다. 팅, 충전하고 있으면 금방 회복될 거예요. 근데 여기는 대전이기 때문에 못 살아나요. 회복돼도. 놀고 있어야지. 야, 칼 백이! 칼마저 떨어졌지만 얘는 죽었다고 한다. 안 돼. 죽었다. 렉스랑 렉스 엄마 아웃. 이야, 헬멧 로켓 발사! 뽀! 빵! 엄청난 폭발로 떨어졌습니다. 죽었습니다. 트리케라톱스 죽었어. 빵! 안돼, 아빠 소환! 둔 두루두두둔 두루두루둔 두루두루둔 폭 빵! 결국 공룡 승! 근데 아직 게임은 더 남았다는 거. 자리가 없어서 밑으로 내려놓도록 할게요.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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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힝!
띵띵띵. 프테라 나와라! 같이 싸우기 칭! 나와라 프테라노돈! 칭칭칭. 여기다가 딱 꽂아주면 끝. 그리고 이거를 한번 딱 딱 해주면 쓸 수 있게 돼요. 킹, 핑. 근데 이걸 안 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얘네들 이렇게 해서 꽂을 수도 있거든요. 얘네들도 꽂을 수 있어요. 해서 티라노 킹이랑 똑같은데 이렇게 해서 여기 이렇게 해서 꽂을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근데 얘네들 이미 한번 죽어가지고 못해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한 거예요. 이렇게 할 수도 있다고. 근데 얘네 착용은 원래 다른 게 있어요, 진짜. 단검 모드. 닌자가 쓰는 단검. 싱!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어. 싱! 그러면 쓱! 으악! 준비. 시작! 핑킹! 야, 안녕. 예! 버스! 아니, 날 공격하면 오면 안 되게! 스틱! 얘를 공격해야지. 아, 미안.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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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줬더니만 쭉! 익스트림 프레스! 빵! 깔고 뭉개기! 톡톡톡톡톡톡톡! 다시 분리했다가 다시 꽂기. 핑! 약하군. 밟기 한 방에 이렇게 기절하다니. 너무 약해. 안돼, 도망가야겠어. 아니야, 잡기 칭. 아니, 잡아버렸어. 안돼, 잡히면 안돼. 잡혔죠. 쓱. 떨어졌네. 드래곤 팍! 날개가 없으면 난 무용지물인데. 날아라, 날아라. 또 나를 공격하면 어떡해. 쟤를 공격해. 뻥. 잉. 갑자기 날 공격하다니. 소리를 켰다. 여친 칭 뺐다가 딱 넣어주면 단검 핑. 뒤로 공격하기. 난 다 보인다. 뒤로 공격하려고 딱 오고 있었는데 단검 핑. 안돼, 빡. 이럴 줄 몰랐지? 너 다 보여 너. 뚝.
5분 타임. 핑. 5분 끝. 빙. 징. 빙. 미안해. 폭. 프테라노돈 사망. 탈락. 나와, 나와. 그래, 나 나올게. 초음파 빵. 초음파 완전 세. 초음파 빵, 초음파 빵, 초음파 빵. 못 움직이겠어. 방어막 핑. 넌 나올 수 없다. 아니, 단검 핑, 킹, 킹, 킹. 아니, 안 돼, 안 돼. 싱, 싱, 싱. 못 빠져나오겠어. 네, 나는 들어갈 수 있지. 그 대신 넌 날 못 봐. 초음파 삥. 로봇 공룡 게임 프테라노돈 사망. 난 얘는 일단은 바로 끝났어요. 얘가 너무 좀 몸집이 커가지고 한 번 모르고 밟았는데 죽었어요. 이렇게 처참하게 당하다니. 처참하다고? 처참하다고? 너 이거 여기로 들어와봐. 야! 들어온 게 잘못된 선택이었어. 퍽. 브라키오 킹 대 브라키오사우루스 차이가 너무 납니다. 헛? 키가 둘 다 브라키오인데 역시 얘가 더 커요. 올 때마다 이거를 딱 열어줘가지고 이렇게 열어줘서 이것만 살짝 이렇게 빼주고 이거를 홑 해주고 이거를 홑 해주면, 야, 뭐 하는 거야 너? 나 키 더 커졌어. 여기 들어와봐. 와, 한 마리가 여기 들어가죠. 안 돼. 어? 이 장면은 <laughs> 여기가 절벽인데 얘가 나 이렇게 잡고 있는 모습. 아, 구사일생이다. 어? 그래? 내가 올려줄게. 에헤. 잘 죽어. 안 죽었어. 통통통통통통 통 빠. 응? 내 머리가 더 아프다. 그래서 여기 빨개졌어. 원래 빨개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좀 이렇게 빨간 걸 이용해서 한 거고, 삥, 삥, 이 꼬리를 딱 이렇게 딱 꽂아주고 마지막으로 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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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키오!
먹어줄게. 미안. 오케이, 안 됐다. 다시 한번 구설생 살아남기! 됐어. <laughs> 어쨌든 dinosaur 폭탄 찡 대포. 응? 떨어졌네? 여기 대포가 있습니다. 대포. 그리고 이거를 딱 붐! 빵! 으악! 하나 더 있어. 붐! 빵! 하나 더 있어, 여기. <laughs> 대포 사기 스킬. 대포? 삥! 약간 조절할 수도 있어요. 여기 하고 싶으면 여기. 근데 얘가 약간 밑에 있기 때문에 여기 정도 해서 핑 나가면 딱 맞춰. 아니, 난 안 떨어져. 떨어지나? 빵! 빵! 떨어져서 낙사. 와, 운 진짜 좋다, 공룡팀. 힘으로는 얘가 완전 졌거든요? 근데 얘가 너무 무거워서 낙사했어요. 공룡팀 승! 빰빠라밤빰빰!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 바이바이. 헛, 헛, 헛. <laughs>